자, 유형 팔 번입니다. 음, 자, 유형 팔 번 필수 유형을 바로 보도록 할게요. 필수 유형입니다. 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 그래프와 직선이 그림과 같을 때 부등식을 만족시킨. 자, 부등식을 봤더니 왼쪽 부등식의 밑은 삼이고 오른쪽 밑에 부등식은 삼분의 일이죠. 그러면 삼으로 맞춰주는 게 편하겠죠. 삼분의 일보다는 삼이 편합니다. 그래서 삼으로 맞춰주기 위해서 오른쪽을 마-, 바꿔보면 로그 삼 에프엑스, 그다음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오면서 로그 삼 x 빼기 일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가 나왔으니까 우변으로 이항합니다. 우변으로 이항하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에프엑스가 x 빼기 일보다는 작거나 같죠. 그리고 이걸 풀 때 제일 먼저 될 거는 진수 조건이었습니다. 자, 진수 조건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다, x가 일보다 크답니다. 그럼 x가 일보다 크니까 여기죠. 여기보다 큰 요쪽에서 에프엑스 그래프가, 에프엑스 이차 함수 그래프죠. 이차 함수 그래프가 x 빼기 일보다 작은 거, 직선보다 작은 거. 그럼 직선보다 작은 거는 이쪽이겠죠. 이쪽. 그래서 이쪽인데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그랬습니다. 그럼 에프엑스 영보다 크니까 지금 요건 다 안 돼요. 이쪽은. 요 위로 볼록한 요 부분이 x축보다 위쪽에 있는 요 부분에 해당하는 범위 내에서 직선보다 작은 거, 직선보다 작은 거. 그럼 여기가 사, 오, 육, 칠은 안 되죠. 영이 되니까. 사, 오, 육이 됩니다. 사, 오, 육. 그럼 더하면 십오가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문제를 풀 때 로그는 좀 조심해야 될 게 진수 조건을 꼭 해야 돼요. 근데 진수 조건을 안 하고 풀면은 이제 나중에 진수 조건을 해야 된다는 걸 까먹기 때문에 문제 초반에, 문제 아주 처음에 풀기 전에 문제를 읽자마자 바로 진수 조건부터 적어놓고 풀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진수 조건을 제일 먼저 해야 되고, 항상 이 문제의 포인트, 그 다음에 함정에 빠질 수 있는 그런 포인트는 진수 조건에 있어요. 문제가 그렇게 나옵니다. 자, 이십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도 진수 조건부터 해야겠죠? 사분의 x가 진수기 때문에 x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서 x가 일단 영보다 큰 상태로 로그 이, 로그 사. 그러면은 뭐 사로 맞출까요? 왜냐면 일단 루트 씌우긴 좀 힘드니까. 그래서 로그 앞에 숫자를 제곱해서 사가 되면 진수도 제곱해서 십육분의 x제곱.
이분의 x제곱은 이분의 일 되겠죠. 로그 사에 곱하니까 삼십이분의 x 네 제곱이 됩니다. 그럼 로그 사에 이분의 일이니까 이가 되겠죠. 이분의 일. 그러면 삼십이분의 x 네 제곱이 이가 되니까 x 네 제곱이 육십사가 돼요. 그럼 x제곱은 팔이 되겠죠. 물어본 거는 팔입니다. 이제 뿔마가 나오겠지만 제곱이기 때문에 팔이고 또 x가 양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제 팔이 되는 거죠. 자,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도 진수 조건부터 해야겠죠. 이십삼 번입니다. 자, 로그 이 절대값 x가 나왔네요. 그럼 절대값 x가 나왔으니까 일단 x는 영일 수가 없죠. 진수가 영보다 크니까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이십보다도 커야 됩니다. 이 상태로 절대값 나왔기 때문에 x가 양수면 영보다 x가 크면 로그 이거 그냥 x가 되겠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가 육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하나 풀어야 되고 또 x가 음수면 음수면 이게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 마이너스 x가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가 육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죠. 그리고 두 가지를 각각 나눠서 이렇게 나눠서 각각을 풀어내서 답이 나오는 걸 합쳐주면 됩니다. 자, 절대값은 항상 이렇게 풀죠. 자, 그럼 여기서는 이 육이라는 게 로그 이의 이의 육 승 육십사죠. 육십사가 되니까 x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가 육십사보다 마이너스 육십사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인수분해는 되나요? 인수분해? 어, 십육, 사 안 되고 십이, 팔, 십육. 어, 인수분해 안 되죠. 이거 인수분해 안 되네요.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에 넣어야 됩니다. 자, 짝수근의 공식에 넣으면 되겠죠. a분의 마이너스 b 프라임 뿔마 루트 b 프라임 제곱 백 마이너스 에이씨 육십사. 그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루트 백육십사부터 마이너스 십 플러스 루트 백육십사까지. 백육십사라는 게 십이의 제곱이 백사십사죠. 십삼의 제곱은 백육십구고, 그러니까 십이 점 얼마네요. 십이 점 얼마 얼마. 백육십구, 십삼이 되기 전이니까. 그럼 십이 점 얼마 얼마에서 십을 빼니까 이건 이 점 얼마 얼마.
보단 작으니까 x값이 영보다 큰 범위에서 이 점 얼마보다 작으려면은 일, 이 두 개밖에 없죠. 일, 이. 일, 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수일 때 보겠습니다. 자, 음수면 또 여기도 마이너스, 아니, 로그 이에 육십사가 되고 이제 마이너스 이게 오른쪽 이항하겠죠? 그럼 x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 플러스 육십사가 되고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지금 진술끼리 비교한 겁니다. 로그 이는 떼고 진술끼리 오른쪽 이항한 거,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큰 쪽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x 더하기 십육, x 더하기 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가장자리 값 x가 마이너스 십육보다 작거나 같던지 아니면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근데 영보다 작다며요. 영보다 작죠. 그리고 아까 진수 조건 마이너스 이십보다는 크다고 했습니다. 마이너스 이십보다는 커야죠. 그럼 뭐가 될 수 있냐면 마이너스 십구, 십팔, 십칠, 십육까지 다시 마이너스 사, 삼, 이, 일까지 여덟 가지, 여덟 개. 여기 두 개. 그래서 총 열 개. 답은 일 번이 됩니다. 자, 이런 거 나오면 아마 사 점짜리 문제일 것 같습니다. 시간도 좀 걸리고, 어, 플러스 마이너스 나눠서도 해야 되며 진수 조건까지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십사 번 해볼게요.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이 좀 어렵겠죠? 많이 안 어렵고 조금 어렵습니다. 이십사 번입니다. 이 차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일 차 함수 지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그리고 그림을 봤더니 음, 함수식을 찾을 수 있는 문제는 아니죠. 그래서 함수식을 찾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어, 그래프를 보고 기하학적으로, 기하학적으로 그래프를 해석해 가면서 문제를 푸는 문제 같습니다. 그다음에 진수 조건을 봤더니 여기 분모를 보니까 분모가, 분모가 어, 에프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그럼 에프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프엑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삼이 있으면은 분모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죠. 제곱이 됐을 뿐만 아니라 삼까지 있으므로 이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아니, 영보다 큽니다. 영이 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봤더니, 왼쪽에 봤더니 왼쪽에 에프엑스는 진수 조건에 의해서 마이너스 이보단 커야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크니까 이거 마이너스 이보다 큰 겁니다. 그러면 지엑스 제곱 이게 양수일 텐데 이게 이 값이 팔, 팔이 되려면 이 지엑스 제곱 값은 사보단 작아야죠. 왜냐면 이게 마이너스 이니까. 그 사가 넘어가서 오가 돼버리면은 곱했을 때 마이너스 십이 되면 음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된 상태로 다음 실근의 개수를 구하여라. 그럼 실근의 개수를 구하면 됩니다. 실근의 개수를 구하려고 봤더니 음, 이 계산을 이제 로그가 상용 로그죠. 상용 로그니까 로그 떼고 진수들끼리만 그냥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 진수를 왼쪽으로 곱하면 에프엑스 더하기 이 곱하기 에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프엑스 플러스 사. 그럼 이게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세제곱 공식에 의해서 에프엑스 세제곱 플러스 팔이 됩니다. 그 요 값이 누구랑 같냐면은 요 분자 에프엑스 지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지금 팔이 없어지겠죠? 왼쪽으로 이항하면은 에프엑스 세제곱 빼기 에프엑스 되니까 에프엑스 묶어버리면 에프엑스 묶이고 에프엑스의 제곱 빼기 지엑스의 제곱이 됩니다. 자, 다시 인수분해 또 되죠. 합차 공식 에프엑스가 되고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더하기 지엑스 빼기 지엑스 더하기 지엑스 빼기 지엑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에프엑스가 영인 것도 답이고 에프엑스가 지엑스와 같은 것도 답이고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지엑스랑 같은 것도 답이 되죠. 답이 세 개입니다 지금. 그럼 에프엑스가 지금 요렇게 생겨가지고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인데 영 되는 점이 언젠가 봤더니 영 되는 점이 여기와 여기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얘는 답이 두 개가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지엑스 같은 거. 그럼 에프엑스와 지엑스 만난 거. 그럼 에프엑스, 지엑스 만난 거는 요 그래프와 지금 지엑스 만난 거 요거. 그래서 요 점과 요 점이 되는데 요 점은 괜찮지만 요 점은 안 되죠. 왜 안 되죠? 지엑스가 어떻게 돼서 지엑스가 마이너스 삼이 돼서. 아까 지엑스의 제곱이 사보다 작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진수 조건이었죠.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고, 근데 요 점은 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 것도 아니네요. 그쵸? 마이너스 이보다 크려면 요렇게 돼서 요 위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진수 조건도 만족시키지 못하고 지엑스 제곱이 사보다 작다? 이것도 만족시키지 못하죠. 마이너스 삼이니까 제곱하면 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 개가 나옵니다. 그다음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지엑스, 지엑스가 좀 이렇게 있는데 마이너스 지엑스라는 거는 마이너스 붙었기 때문에 이렇게 대칭관계가 되죠. 대칭관계, 직선은 대칭관계. 이렇게 됐을 때는 요 점이나 요 점이나 다 함수값이 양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보다 큰 거기 때문에 상관없죠. 여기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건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다섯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다섯 개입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이해 잘 되시죠?